아, 눈이 예쁘고 자주적인 사람이다. 아, 그래요. 눈이 예쁘다. 눈이 예쁜 거의 기준은 뭘까요? 음, 눈도 사실 취향이 좀 있잖아. 나는 어, 눈동자가 큰 사람이 좋아. 이런 사람들이 있는가 하면 나는 삼백안이 취향이야. 이런 사람도 있죠. 저는요, 사실 눈동자를 봐요. 여러분들 혹시 눈동자 보시나요? 그 눈동자의 그 표정과 어, 눈 흰자 있죠. 눈 흰자의 투명함. 어, 이런 걸 전 좀 보는데 여러분들 이런 거 보는 분 안 계세요? 눈 흰자가 약간 푸른빛이 나는 사람이 있고 약간 빨간빛이 나는 사람도 있고 그 노란빛이 나는 사람도 있고 막 그렇잖아요. 어, 저는 약간 그 투명한 느낌이 나는 어, 살짝 그 하늘색 물감을 살짝 떨어뜨린 것 같은 그런 흰색, 이런 눈이 되게 예쁘더라고요. <laughs> 눈동자를 보는데 눈 흰자를 봐. 아, 눈 보면 사람을 알 수 있다. 어, 맞아요. 눈이 진짜 많은 걸 담고 있죠. 그 눈의 표정이라는 게 있잖아요. 음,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눈이 뭐 크고 작고 어떻게 생기고 이런 게 아니고 그 눈의 표정 같은 걸 저는 좀 보는 것 같아요. 그게 좀 호감의 요소가 될 수도 있는 거고. 아, 버추얼 눈을 보고 무슨 감정을 보나. 아, 그런가요? 행동 거지. 정직하거나 품위 있게 행동하는 사람은 뭔가 멋지다. 음, 맞아요. 어, 저도 사실 좀 품위 있게 행동하는 사람들이 좀 좋더라고요. 정직하고 품위 있고. 아, 눈에 담긴 자신감이 보인다. 아, 버추얼이어도 눈 보면 느낌이 온다. 아, 그런가요? 오, 버추얼을 너무 많이 본 나머지 버추얼도 표정만 보면 알 수 있어. <laughs> 아, 글쎄요. 아니, 예전에 그런 적 있어요. 친구 중에 서클렌즈를 맨날 끼고 나오는 친구가 있었어. 아, 근데 저는 사실 그 눈을 본다고 했잖아요. 사람들의 눈의 표정. 근데 눈의 표정을 보는 사람인데 서클렌즈를 끼고 오니까 어, 너무 부담스러운 거야. 눈을 진짜 아, 눈 막 크게 뜨고 뚫어져라 쳐다보는 느낌 있잖아요. 어, 서클렌즈를 끼면 사람을 그렇게 막 그 눈을 크게 뜨고 보는 느낌이더라고요. 어, 그래서 너무 부담스럽더라고요. 여러분들 그거 느껴본 적 없으세요? 서클렌즈 낀 사람의 부담스러운 눈. 어, 정말 그 눈의 표정이 안 보여. 그 서클렌즈를 끼니까. 그래서 정말 그 무슨 동공 풀린 것처럼 사람을 막 진짜 눈을 부릅뜨고 쳐다보는 느낌이더라고요. 어, 그래서 너무 부담스러웠어. 아, 마스카라도 힘줘. 아. 아, 예쁘면 땡이야. 눈의 표정 같은 건 안 보여도 된다. 아, 맞아요. 그 친구가 마스카라에 힘까지 줘서 화려하게 효과가 배가 됐었어. 아, 그래서 얘가 지금 무슨 생각을 하는 거지? 어, 왜 이렇게 눈을 동그랗게 뜨고 날 쳐다보지? <laughs> 어, 그런 생각을 했던 적이 있었어. 아, 제가 사람의 눈을 그 부담스러워하는 편이 아닌데 너무 부담스러웠어요.
아, 서클 끼면 쳐다보지 말라고. 아, 그래요? <laughs> 아, 엄청나네요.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그 렌즈에 그 서클 렌즈나 컬러 렌즈 같은 거 끼는 것도 어, 선글라스를 낀 거랑 다르지 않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선글라스도 자신의 표정을 가릴 수 있잖아요. 그 서클 렌즈 같은 것도 자신의 표정을 가릴 수가 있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어딘가에 갈 때 나의 감정을 숨겨야 할 때가 있다. 이러면 서클 렌즈를 끼고 가는 거 어때요? 왠지 내가 무서운 사람을 만나야 돼. 하지만 기싸움에서 지고 싶지 않아. 이러면 서클 렌즈를 끼는 거지. 어, 그러면 내가 그 사람한테 주눅 들었다는 걸 감출 수 있잖아요. 그죠? 어, 그러면 어떨까? 아, 눈보다 인중 같은 데를 많이 봐서. 아, 저는 사실 눈을 되게 잘 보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예전에 친구한테 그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아, 솔직히 너만큼 눈을 보는 거 한국인의 정서가 아니긴 하지. 어, 이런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 근데 제가 눈을 보면서 얘기를 해도요. 딱히 아, 왜 이렇게 유독 눈이 마주치지? 이런 생각이 잘 들진 않아요. 근데 가끔 아, 왜 이렇게 눈이 마주치지? 이런 생각이 드는 사람들은 좀 이상한 사람들이야. 어, 보통은 눈을 보면서 얘기한다고 해도 그 막 눈을 뚫어져라 보진 않으니까요. 눈만 보면 부담스럽다? 음. 어, 그래요. 아, 저는 뚫어지게 보는 건 아니고 그냥 사람을 볼 때 눈을 보게 되는 거죠. 어, 왜냐면 그 사람의 그 감정을 읽어야 되니까. 아닌가요? 여러분들은 그런 방법으로 눈 보시지 않나요? 어쨌든 그걸 가리기 위해서는 서클렌즈를 껴야 돼. 어, 다음에 그래서 그 생각을 했죠, 그때. 어, 내가 어, 선글라스를 끼고 싶은데 선글라스 못 끼면 안 되는 그런 장, 장소에서 서클렌즈를 끼면 되겠구나. <laughs> 이런 생각이 들었죠. 음, 상대의 눈을 보면서 대화하는 게 이 사람이 눈에 그 집중을 하고 있는지 딴 생각하는지 이런 것도 보이잖아요. 음, 그리고 상대방도 그 사람한테 집중하고 있다. 표정과 말이 다른 사람이 무서운가? 아, 그쵸. 아무래도. 아, 렌즈 못 끼는 게 선글라스 끼고 가. 아, 그런가요? 눈으로 감정을 보려고 하는 걸까? 아, 모두가 그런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이게 성급한 일반화의 오류입니다. 어, 모두가 그렇지는 않아요. 그냥 예의상 보는 사람들도 있고요. 어, 저는 습관이에요. 눈 보는 게. 어릴 때부터 그냥 습관이야. 사람 눈 보는 게요. 음, 기가 세다. 아, 맞아요. 기 센 느낌 있죠. 어, 아, 모두, 모두가 그런다고 말씀을 하셨잖아. 이거는 성급한 일반화죠. 어, 누가 감정을 봐요. 안 보는 사람들도 있어요. 아, 눈 보는 게 좋다. 아, 미간 인중을 번갈아가면서 본다. 아, 눈을 잘 못 마주치는 분들은 습관이 안 돼서 못 보는 걸까요? 어, 저는 잘 보는 편이에요. 지나치게 잘 봐요. 아, 그래서 의심을 많이 받는 걸까요? 자기 좋아한다고. <laughs> 아닌가? 어, 눈을 좀 잘 마주치는 편이고요. 어, 근데 그 눈을 피하는 것보다는 마, 잘 마주치는 게 좀 좋지 않나요? 상대방이 내 눈을 자꾸 피해. 이러면 좀 기분 안 좋을 수도 있잖아.
어, 근데 보통은 눈을 보지 않더라도 미간이나 그 미간을 보면 눈을 본다는 느낌을 줄 수 있다면서요. 그래서 눈 보기가 부담스럽다 이런 사람들은 미간을 보면 된대요. 동공을 보진 않는다고요? 동공이 보이나요? <laughs> 아, 저도 시력이 막 좋은 편은 아니라서 막 그 엄청나게 관찰하는 건 아니에요. 근데 자세하게 보지 않아도 보이는 것들이 있는 거죠. 아니, 동공을 어떻게 보나요? 동공이 보이나요? 음, 그냥 그 눈을 보는 건데, 어, 글쎄요. 대체 뭘 보는 걸까요? 왜 뭐가 느껴지는 걸까요? 제대로 보는 것도 아닌데. 이게 신기하네요. 음, 멀리 있어도 친구라는 걸 알아보는 거랑 비슷한 거 아니에요? 잘 안 보여도 뭔가 알 수 있는 거. 그 눈을 보면 눈에서 느껴지는 그런 표정이 있잖아. 그쵸? 아, 재능이라고요. 눈을 보는 것도 재능이다. 어, 사실 그래서 저는 좀 그것도 좀 궁금하더라고요. 눈 위치나 눈매나 눈 크기, 눈으로 심리파악. 아, 뭐 그러, 그렇게 대단한 기술은 아닙니다. 어, 그냥 그 본능 아닐까요? 동물적인 감각일까요? 아, 저는 그래서 사실 좀 궁금했던 게 어, 가끔 그런 애들 있거든요. 음, 그런 사람들 있잖아. 나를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어, 아니었다. 뭐 양다리였다라는 둥. 아니면 그냥 그 어장관리였다는 둥. 어, 이런 거 잘 캐치 못하는 사람들 있잖아. 상대방이 나를 어떻게 생각하는지. 어, 근데 이걸 모를 수가 있나 싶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상대방이 저를 좋아하는데 모를 수가 있나요? 혹은 좋아하지 않는데 그걸 모를 수가 있을까요? 눈을 안 봐서 그런 거 아닐까? <laughs> 아, 금방 사랑에 빠지는 친구들. 아, 맞아요. 그런 사람들. 어, 활, 활활 발, 불타는 부류들. 어, 그런 사람들은 그러니까 그걸 모를 수가 없는데 어떻게 상대방의 마음을 착각할 수가 있죠? 아, 제대로 된 그 판단이 안 되는 건가요? 마약한 상태가 되는 건가요? 아, 그쵸. 맞아요. 내가 볼 땐 상대가 상 간 보는 건데 그걸 몰라. 아, 맞아요. 아, 애매한 경우도 있다. 아, 벌써 이세까지 생각해. 아, 그런가요? 와, 엄청나네요. 아, 애매한 경우도 있다. 좋긴 한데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경우. 아, 간 보지 말라고 해요. 대놓고? 야, 어디서 간을 봐? 이러시는 거예요? 어, 사실 간 보지 말라고 대놓고 말하기 쉽지 않잖아. 아, 그래요? 그럼 뭐라고 하던가요? 상대방의 반응 좀 궁금한데? 나는 간 보는 사람이 제일 싫어. 이렇게 얘기하나요? 음, 어, 그러기가 어디 쉽나요? 저도 그런 성격이었으면 좋겠네요. 간 보지 말라고. 아, 근데 저는 사실 그런 사람들한테 돌직구를 그런 식으로 안 하는 이유가 어, 상대방이 자기가 곤란해지면 저한테 공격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게 싫어서 안 하는 거야, 사실은. 어, 상대방이 상처받을까 봐 이런 게 아니고 어, 자기가 되게 곤란하잖아요. 그러면은 저를 말로든 뭐든 공격을 엄청 하는 그 부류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런 것 때문에 공격을 안 하는 것 같아요. 생각 같아서는 아, 정말 피곤하다. 간 좀 그만 볼래? 이렇게 말하고 싶지만 참는 거죠. 야, 서로 간은 봐야 된다. 에, 간 본다는 표현이 되게 이상해서 그렇지. 그쵸? 사실 간 보는 게 맞지. 탐색하는 거잖아. 상대를 탐색하는 기간이 필요한 거잖아. 그쵸? 음. 아, 간만 보지 마. 음. 맨날 낚시하나요? 간 보는 것까지는 괜찮은데 낚시를 했어. 그러면 좀 기분 나쁠까? 음. 말과 행동이 다르다는 말이 다르다고 한다. 말과 행동이 다르다는 말이 다르다고 한다? 이게 무슨 소리예요? 아, 말과 행동이 많이 다르다고? 아, 양꼬치님이? 양꼬치님이 되게 그 자기 방어 본능 같은 게 좀 되게 강한 걸 수도 있어요. 음. 자기 방어 본능이 엄청 강한 사람들이 그 자기를 보여주지 않으려고 하다 보니까 왼손으로 잡아야지 하면 오른손으로 잡고. 아, 본인이요? 그게 통제가 안 된다고요? <laughs> 어, 내가 왼손으로 잡으려고 하는데 오른손이 나가는 건가요? 이런 거면 그 병원 가봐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닌가? 어, 그 몸이 말을 안 듣는 거잖아. 아, 지 하고 싶은 대로 한다고요? 몸이요? 몸과 뇌가 따로 노나요? 아, 종이장 방어력이다. <laughs> 그런가요? 그런 사람들이 인싸죠. 종이장 방어력인 사람들이. 아, 나 자신을 온전히 보여주기에는 사회가 아직 못 받아들인다. 아, 저건 좀 이, 이해돼요. 저도 약간 저런 게 있는데 <laughs> 애니 같이 보실래 하면 피식해. 어, 저도 인싸인 척을 하는데 어, 프리토킹으로 저에 대해서 소개를 해야 된다. 이런 자리가 있으면 갑자기 그 막 멘붕 와요. 어, 왜냐면 그 저를 막 어디까지 드러내야 하는지도 모르겠고 어, 되게 그런 게 있어요. <laughs> 네가 날려먹었다고 이렇게 말해주고 싶어. 아, 맞, 맞아요. 음, 쉽지 않죠. 아, 통장만 빵빵해도 사실대로 그 팩트를 날려주고 퇴사하는 건데. 그쵸? 문제 생기면 퇴사할 수 있는데. 어, 돈이 문제네요.